어떤 80살 넘은 할아버지가 50살이나 어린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. 어머, 근데 어느 날, 어머, 이 부인이 갑자기 막 헛구역질을 하고 막 이거가 먹고 싶다, 저거가 먹고 싶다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 아니요? 그래서 산부인과를 가봤더니 세상에 임신을 한 거야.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너무 기분이 좋았고, 어머, 이 나이에 나도 이제 <laughs> 진짜 대단하다, 나의 실력 너무 좋다 막 이러면서 비뇨기과를 괜히 간 거야. 그래갖고 그 비뇨기과 의사 선생님한테 자랑을 한 거예요. 선생님, 선생님, 내 것 좀 봐보라 그러면서, 아우, 세상에 내가 이 나이에 내가 세상에 얼마나 대단하냐. 내가 임신을 시켰다. 내 마누라한테 임신을 시켰다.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봐주라고. 이때 의사가 이제 의심쩍어갖고 다 이렇게 지역 검진을 다 해보고 나서는 <laughs> 어르신, 제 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? 그러니까 아니, 뭔 말을 이 얼른 해봐. 뭔 말이요? 그러니까 아니, 어떤 사냥꾼이 사냥을 갔대요. 사냥을 갔는데 이것저것 잡느라고 총알을 다 써버린겨. 그리고 이제 빈총인겨, 빈총. 근데 내려오다가 느닷없이 맹수를 만났지 뭐예요. 그래갖고 이 사냥꾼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, 이거한테 이제 맹수한테 내가 잡혀 맥히게 생겼다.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? 그러다가 거짓말로 이 맹수를 향해서 거짓말로 총을 쏜 채기를 탁 하면서 총을 딱 잡고 총알도 없는데 방아쇠를 빵 당긴 거야. 근데 정말로 총알이 빵 나가갖고 맹수가 죽어본 거 있지. 총 맞고. 그 말을 했더니 할아버지가 아따 참말로, 아니 총알이 없는데 어떻게 총알이 나가버려. 옆에 사람이 쌌겠지. 그러니까 네, 할아버지, 할아버지의 임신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할아버지. 남편이 직장에서 직원들하고 점심을 먹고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이 말 저 말하고 막 놀다가 누구가 수수께끼를 냈어. 뭐냐면 티코에서, 조그만 차 티코에서 사랑을 하게 되면 이거를 갖다가 여섯 글자로 뭐라 하는가. 그랬더니 그 답이 뭔 줄 알아? 작은 차 큰 기쁨이야. 그래서 이 말을 듣고 남편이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래서 절대 안 잊어먹고 가갖고 마누라한테 이제 가가지고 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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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. 그 티코에서 남녀가 사랑을 하면 이걸 여섯 자로 뭐라 그러게? 그랬더니 여자가 아, 좁은데 엿봤어.
세상에 어떤 할아버지가 전철을 탁 타고 있는데 바로 맞은편에 젊은 청춘 남녀가 둘이 앉아가지고 사이좋게 있더니 갑자기 여자애가 남자를 향해서 자기야 나 이상하게 머리가 아파 이러니까 남자가 있다가 하는 말이 어머 우리 자기 머리 아파? 그러면은 내가 호해줄게. 호 하더니 뽀뽀를 쭉 해주는 거야. 이걸 맞은편에서 보고 있던 할아버지가 아이고 젊은 것들이 아이고 진짜 사람들 있는 데서 저거 못하는 짓이요. 그리고는 이제 저 속으로 아주 그냥 역겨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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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가. 근데 조금 있으니까 자기야 나 이상하게 목이 아파. 그러니까 그 남자 있다가 어머 우리 자기 목 아파? 그럼 내가 후회해줄게. 후 그러더니 목에다 뽀뽀를 딱 하고는 나섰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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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여자가 아 자기가 호하고 뽀뽀하니까 나서버렸어. <laughs> 한참 가다가 또 여자가 자기야 근데 나 여기 입술이 아파 자꾸. 그러니까 어? 우리 자기 입술이 아파? 그러면 내가 후 해주고 이제 후 하더니 그냥 뽀뽀를 진하게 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 가슴에 탁 붙어갖고 어머 자기 난 다 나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남자가 어머 그래 그래 내가 약이지 내가 약이지 내가 해주면 다 낫지. 그러면서 둘이 그냥 난리를 치니까 맞은편에 있던 할아버지가 진짜 부글부글 끓어가지고 따가고 한 다음에 젊은이는 뭔만 갖다 대고 뽀뽀만 하면 그냥 다 나서본가 본데 치질 걸리면 치질도 낫게 할 수 있어? 아이고 내가 세상에 찜질방에 갔다 웃겨 죽는 줄 알았다. 여자들끼리 자기들끼리 모여갖고 막 이야기하는데 하다 재밌어갖고 내가 어디 안 가고 옆에서 가만히 들어봤잖아. 그랬더니 한 여자가 한다는 말이야. 아이고 나는 못 살아 못 살아. 아이고 우리 남편은 영구요 영구. 그러니까 옆에 있던 여자가 아 영구가 무엇인디? 아이고 그 좀 뭐지 해요? 그렇게 아니 그것이 아니고 거시기가 영원한 9cm 영구. <laughs> 옆에 사람들이 웃고 나는 진짜 너무 재밌어갖고 수건으로 얼굴 가리고 계속 듣고 있었거든. 그랬더니 옆에 있던 여자가 뭐라는 줄 알아? 아이고 영구면 괜찮게 영구면 괜찮게 우리 남편은 용팔이요. 그러니까 다른 여자가 용팔이는 또 무엇이요? 그러니까 용 써야 8cm. <laughs> 근데 그 옆에 있던 여자가 아이고 그래도 용 써서 8cm라도 된 게 다행이만 우리 집은 땡칠이요. 그러니까 땡칠이는 또 뭐디야? 그랬더니 <laughs> 땡겨야 7cm. <laughs> 다 뒤집어졌잖아. 다 뒤집어져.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여자가 아이고 아이고 그거는 아주 황송한 것이지 우리 집은 굴삭기요. 아니 뭐 굴삭기? 굴삭기는 엄청 흙도 잘 푸고 그러는데 굴삭기 뭐 어쩐다고. 그래서 막 굴삭기가 흙 푸는 것이 아니라 그거 구멍 뚫는 거 아니야. 구멍 뚫는 거. 어머 굴삭기면 겁나 좋은 것 아니야. 아이고 참말 굵기가 4cm라고. 아이고 환장이요.